그 중간 이탈자들이 좀 있습니다. 시험을 안 치거나 뭐 그냥 자체 종강하거나. 그래서 여러분들 실강 들으시는 분들도 알겠지만 처음에는 강의실이 꽉 찼는데 종강날 보면은 많이 비어있죠. 저도 1년차 수험생 때 그런 생활 해봐서 충분히 10분 공감을 합니다. 근데 우리가 좀 열심히 하겠다고 이렇게 들어왔는데 가급적 끝까지 완주를 하는 게 어떨까요? 그게 아무래도 <laughs> 본인의 의지가 처음에는 결연하게, 예를 들어서 이제 나는 딱 예치금 10,000원 내고 내가 이번 5주에 1회독 하겠다, 올인원은 6주에 1회독 하겠다, 내가 혼자서 하기 힘들었는데 요 과정 따라서 해보겠다, 이렇게 마음을 먹어도 한 3주차 되면은 4주차 되면은 이게 좀 해이해질 수 있어요. 내가 볼 땐 자체 포기는 10,000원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가짐이 중요해요. 예치금 10만원 걸어도 어차피 그냥 안 받고 가실 분들은 안 받고 가실 거예요. 그래서 이 올인원 과정은 6주 중에 3주차 정도 지나면은 중간 모집을 좀 하려고 해요. 새로운 피를 수혈을 해야 되겠어. <laughs> 열심히 하겠다는 분들, 중간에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꽤 있거든요. 그래서 어차피 뒤에 4, 5, 6편을 소홀히 하거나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이 올인원 과정 내가 볼 때는 한 다음 주쯤에 중간 모집 과정을 해서 그 연애 프로그램이라고 하면 그 매기남 매기녀라고 하나요? 각자가 열심히 하면 되는 거긴 하지만.